그동안에 편지는 많이 써봤어도 이렇게 영상으로 메시지를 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나의 아빠, 엄마, 어려서부터 정말 자유로운 영혼인 저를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양육해 주시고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으로 바라봐 주셔서 감사해요. 얼마 전에 담비랑 어른분들께 인사하러 다니면서 아빠 엄마가 우리 나이 때 인사드리러 다닌 이야기들을 듣게 됐어요. 청년이었던 아빠와 엄마가 저라는 아들을 낳고 그랬던 아들이 이렇게 커서 귀한 담비를 만나고 27년 전에 아빠 엄마처럼 기쁜 소식을 안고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섰어요. 27년 전 행복한 가정을 이루길 꿈꿨던 아빠 엄마, 잘하셨습니다. 정말 애쓰셨어요. 말로 다 표현 못할 만큼 고맙습니다. 누구나의 사람 사는 모습처럼 앞으로의 우리가 행복만 하리란 보장 없이 살아갈 테지만 아빠 엄마의 첫 시작을 기억하면서 시작하는 담비와 주한이의 가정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이 되어서 불통보다는 소통의 영향을 끼치는, 불화보다는 행복의 영향을 끼치는 그런 가정이 될게요. 그리고 장모님, 늘 눈구렁이처럼 술술 넘어가고 실실 웃는 사위의 모습이 종종 있을 테지만 저는 어머니를 진지하게 사랑합니다. 앞으로 귀한 가정 함께 세우며 함께 재밌게 살아가고 싶어요. 귀한 담비와 복된 가정이 이뤘으면 좋겠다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오랜만에 드리는 편지가 결혼식 영상편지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게 되었네요. 첫째 딸을 떠나보내면서 아쉬운 마음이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래도 저보다 더 엄마한테 연락 잘하는 사위를 만나서 다행이면서 미안한 요즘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은 엄마 마음에 항상 감사해요. 엄마와 같은 교직의 길을 걸으면서 그때는 몰랐던 것들을 느껴요. 집안일하고 자식을 양육하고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 밖의 일들을 감당해내셨겠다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나는 엄마의 반의 반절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 질문을 수도 없이 했었어요. 엄마는 저의 롤모델이자 원더우먼이고 좋은 선생님이자 또 좋은 엄마예요. 1993년 7월 25일에 나를 낳아주신 엄마, 27년 후인 오늘 이제는 엄마 앞에 또 하나님 앞에 저희 두 사람이 서 있어요. 둘이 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는 오늘은 27년 전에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엄마가 있었기에 가능했어요. 엄마, 앞으로 하나님 안에서 행복 넘치는 매일매일을 함께 보냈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어머님, 아버님, 말하지 않아도 저를 바라보는 눈빛만으로도 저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를 많이 느끼는 요즘입니다. 그리고 또 주한 담비 가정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고 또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주한이와 삶으로 살아내면서 더욱 보답하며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